끝. 오늘의 메뉴는 티라미수. 이거는 마스카포네 치즈이고요. 얘는 얘는 뭔지 모르겠네.
레이디 핑거 쿠키.
음, 네. 열어야 되네. 아, 그렇지.
이거 이미 아니 나오고 있어.
깨졌어? 그럼 실패. 응. 분리 많이 한 거야.
그런 거야?
어. 됐다, 그 정도면.
설탕도 섞고
응. 설탕은 한 스푼 반.
한 스푼 반.
좋아.
지금 끓는 물에다 얘를 올려서
아, 중탕이야?
저어줄 거야.
미리 말하지. 이걸 계속 젓다 보면 나중에 하얘지게 된답니다.
맞네.
우리는 이걸 원했는데.
이런 모양 절대 안 나올 것 같아. 이게 반죽 크림.
얘, 어, 마스카포네 크림? 다 하나 쓴 거야?
음, 음.
아, 진짜? 잘 될 수도 있겠는데?
잘 될 수 있을 것 같아.
<laughs> 갑자기 신났다.
<laughs> 엄마 안 먹어.
지금 시각, 어, 예.
입맛이 없어. 계속 어제부터 속이 안 좋아.
그래? 속이 안 좋아? 그래, 근데 과자는 어떻게 먹었어?
과자는 과자니까 먹을 수 있지.
지금 다시 좀.
그냥 부어 될 것 같긴 한데.
아니, 더 묻혀야지.
아니야. 얘는 바로 한, 음, 아래 것만 하는 거고.
아, 그래? 아, 그래? 아래 크림을 한 통 다 쓰게 되네.
음.
고
됐어. 내가 했다.
맛있길 바라며. 음.
일가 가족 중에 뭐
I hate Connecticut. Yeah. Right, yes.
가위 자체가 필요할 것 같지 않아, 그래서?
I, Mister Mayor.
음. 엄청 큰 돈.
The Ryland Endowment would be used to. Isn't our job to provide our patients with the best possible care?
I know very well what
근데 지금 갑자기?
불안해 보여, 엄청.
괜찮아. 고마워. 체크 체크 체크. <laughs> 야, 안방이냐? 여기 안방이긴 하지. 무서워. 레이저 나온다, 레이저. 안녕. <laughs> 왜 앞으로 날아? 눈을 물고 싶어하는, 어, 이거 봐. 응, 표독스러운 눈동자. 에이, 먹는 거 아니야. 무서운 표정 봐. 있습니다. 기대된다. 오, 잘 붙나? 오, 붙는다. 궁금한.
티라미수.
수제 내가 직접 만든 클래식 티라미수.
이거는 항상 <laughs> 갖다 놓는
이거 뭐
밑에 보여.
커피 묻어있는 거 먹어봐.
응.
해도 그 계란 맛이 되게 세게 난다.
이 티라미수의 맛은 카페에서 돈 주고 샀는데 이런 <laughs> 맛이 나온다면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하루에 사분의 일씩 먹어서 음.
오늘은 오늘 맛있네.
얘로 해보려고요. 아, 근데 얘보다 얘가 더 구멍이 크네. 음, 되는데? 안 되네? 아이씨, 얼른 사야겠다.
짜파게티 맛이.
그냥 양파링 맛인데?
양파링이 약간 짭짤한 맛이 나긴 나.
양파링에다가 그냥 짜파게티 스프 조금 넣은 느낌?
まして。いいのよ、気にしないで。明子さん、これからどうなさるの？そんな気がして。うん、そうかもしれないわね。すごく楽になったの覚えてます。母との暮らしでも気づかなかった、そんな暮らしを一匹の猫としているのかもしれません。
어, 맞아, 이거야.
얘야?
응.
맛.
프로티우시.
저 핸드폰 흰색이지 근데.
응.
귀여워. 어. <laughs> 음, 그래. 냥. <laughs> 냥. <laughs> 어. 짐볼 삼각대. 그리고 이거는 젤리. 오늘은 토마토 달걀 볶음을 해볼 겁니다. 토달볶. 맛을 보겠습니다. 음, 버섯을 넣으면 안 됐었나? 너무 비싸지?
Asking me on a date, Max
가격 대비?
응?
되게 달대.
음, 차가워.
차갑지?
응, 그러니까?
응.
If you ask her. Oh. Uh, not this year, my friend.
Follow-up question. Is he rep? Hardly.
아, 요거는 고양이용 가스오브시. 헉! 뭐야. 짜잘한 멸치여서 볶아 먹으면 될 것 같아.
흑색깔 때문에
미국에서 가장 기름진
다 이거 맛있다.
음, 맛있어.
재밌겠지.
싫어요. 아빠 코 골잖아요.
동안 드라마를 써야 합니다. 양팀의 베스트 일레븐을 천천히 만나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에 바란도 짧게 만들어봤던 오늘 레알 마드리드의 첫 번째 코너킥.
당장 여섯 시.
이거 많이 먹었어.
나 이거 나 이렇게 많이 받았어. <laughs> 고마워요.
어, 네. 이거 냄새가 진짜 짱. 이 잘리는 느낌은 굉장히 조금 뭐랄까 <laughs> 기존의 베이글과는 다른.
나는 오랜만에 먹는다.
음, 맛있어.